안녕하세요. 네, 손태석 강사입니다. 선생님이랑 이번에 다루게 될 대학은 경희대. 아름다운 대학이죠. 자, 경희대학교 인문계열이죠. 인문. 자, 인문계열 문제를 보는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영어 제시문과 수리 논술을 싫어하는 거거나 아니면 그냥 인문이 좋아서 <laughs> 왔겠죠. 자, 인문을 왔기 때문에 경희대 인문계열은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이게 어렵다죠. 어렵다인데 뭐가 어렵냐? 두 가지가 어려워요. 첫 번째 어려운 점은 이거예요. 주제. 주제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회계열 문제가 뭐 저출산이라든지 아니면 세대 갈등이라든지 아니면 뭐 빈곤 문제라든지 이렇게 명료한 주제를 준다면 이 인문계열의 주제는요, 이런 거죠. 뭐 자연과 인간 이런 거. 음, 아니면 주체성 뭐 이런 거. 뭔가 아우 <laughs> 이렇게 애매하죠. 주제가 쉽게 말하면 이렇게 해서 추상적인 주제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인문이라는 것 자체가 하는 것이 뭐야? 인간에게 문, 궁금한 거죠. 그러니까 인간에게 궁금한 거기 때문에 인간의 내면을 탐구해요. 그러니까 주제가 추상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면 쓸수록 했던 말을 계속 다시 하게 돼요. 이게 이제 경희대 인문계열의 첫 번째 큰 어려움이고요. 두 번째가 뭐냐 이런 거죠. 예. 긴 글쓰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긴 글쓰기가 어렵죠. 그래서 긴 글쓰기 뭐가 어렵냐 이런 거죠. 이 번 문제죠. 이 번 문항에서 네, 천백에서 천, 음, 천삼백인가요? 천, 천에, 천백에서 천이백인가? 네, 뭐 하여튼 요렇게 천백 자에서 천이백 자 분량의 긴 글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와우, <laughs> 아, 오백 자도 못 쓰겠는데 환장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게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긴 글을 쓸 때 이제 제시문을, 제시문 활용하여 긴 글을 쓰라고 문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보통은 다라마 정도, 이렇게 세 개, 예, 세 개에서 뭐 네 개 정도의 제시문을 활용시켜서 예, 긴 글을 써야 되는데, 이 제시문이, 이 활용해야 되는 제시문이 비문학이죠. 비문학. 아, 이 비문학이면 얼마나 고맙겠어요. 제시문이 딱 정리가, 비문학이 핵, 뭐지? 어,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딱 정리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그 내용을 쭉 쓰면 돼요. 아, 선생님 그러면 어, 네, 괜찮네요 이러는데, 문제가 비문학이 뭐 두 개 정도 있고요. 거의 문학이, 예, 문학이 한 개에서 두 개가 무조건 나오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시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가 나오면 우리는 이런 거잖아. 그죠? 시를 보면 음, 이거 이렇게 생각하죠. 시를 읽으면 그 주제만 딱 떠올라요. 한 문장. 이해되지? 그러니까 한 문장밖에 안 나오니까 이걸 적용해서 뭔가 설명하고 평가하는데 분량을 많이 쓸 수 있어 없어? 못 쓰는 거예요. 그거 연습을 필요한 거죠, 결국. 결국 경희대가 어려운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주제가 인문계열이라서 손에 확실히 잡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알겠죠? 두 번째가 긴 글 쓰는 연습이 안 돼 있는데 긴 글에서 활용하는 제시문들이 문학 작품이고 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쓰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경희대 풀이를 하게 되면 뭐 주제는 그래 모르지만 시간 내에 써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죠? 그냥 뭐 이건가 봐 저건가 봐 이렇게 쓰게 되는데, 결국 긴 글쓰기에서 무슨 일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반복, 반복해서 쓰는 글쓰기가 나오죠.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야? 즉 다시 말해. 이는 뭐 이런 거. 또 뭐, 아, 이게, 이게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반복이라는 거 하는 것은 중복해서 같은 말을 여러 번 쓴다는 얘기는 결국 무엇을 의미해요? 분량을 다 날려먹은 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내용을 쓴 게 아니라는 거죠. 됐죠? 자, 이렇게 어려움을 갖고 있어. 그러면 선생님이 왜 나타났어요? 이렇게. 어려움이 있으니까 뭐죠? 해결해 주려고 나타난 거죠. 이렇게. 자, 해결하려는데 첫 번째 주제가 어렵잖아요. 그죠? 자, 일 번. 첫 번째가 인문학적, 인문학적 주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인문학적 주제인데 이게 어떻게 구성되냐 이런 거죠. A라는 주제 안에 일 번 문제하고 이 번 문제가 공통되게 구성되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문학도 있고 문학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일 번에서는 결국 요약이죠. 요약하고 그 다음에 비교하는 문제가 나오게 돼 있어요. 됐죠? 그래서 A라는 주제에 대해서 서로 상반돼요. 서로 상반되는 두 입장을 요약하고 비교하는 문제가 나올 거고요. 이 번 문제가 이제 긴 글쓰기잖아. 그래서 뭔가 어 뭐 음, 다, 다라 마, 마, 말을 뭐 이렇게 바탕으로 하여 바탕으로 해서 뭐 다 라에 대해서 평가하거나 또는 설명하거나 또는 분석하거나 또는 비판하거나 이런 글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인문학적 주제라는 것은 이런 문제의 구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역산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아, 이게 이 주제구나 라고 해서 먼저 일 번 주제를 추론 후 접근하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각 제시문이죠. 제시문과 그 다음에 문제에 대한 내용이죠. 내용을 이해한 후에 주제를 다시 추선, 역산하는 거예요. 이해되겠어? 그래서 아, 이게 주제구나. 결국 뭐냐면 인문학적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도출이 없으면 이 문제가 전체적인 프레임이 깨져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제를 찾아내는 영역 연습이 자꾸 필요해요. 그래서 이 인문학적 주제에서는 결국은 어떤 연습이 필요하죠? 여러 번 경험을 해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경희대에서 출제됐던 주제는 경희대에서 다시 나올까요? 가능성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다른 대학이죠. 다른 대학에서 인문이죠. 그러니까 다른 대학에서 인문상경을 구분하지 않는 대학보다는 인문상경을 구분하는 대학 중에 인문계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는 거예요. 아, 이런 주제가 있구나. 이런 주제가 있구나. 이러면 저 뭐죠? 많이 경험했으니까 익숙해지겠죠. 그게 조금 더 좋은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긴 글쓰기인데, 긴 글쓰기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결국 뭐예요? 중복해서 안 쓰려면 개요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개요를 짜야 되고, 개요 짜기를 통해서 뭐까지 이루어져야 된다고? 글자 수까지, 배분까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천백 자다. 그러면 난 첫 번째 문단 이백 자 쓸 거야. 두 번째 문단 삼백 자 쓸 거야. 세 번째 문단 삼백 자 쓸 거야. 네 번째 문단 삼백 자 쓸 거야. 배분을 다 확실하게 하고 그 배분을 통해서 거기에 맞게끔 쓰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죠. 이렇게 잘 쓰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자기 글 분석이란 놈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내가 쓰는 문장이나 내가 쓰는 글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는 거야. 자, 가볍게 얘기하면 첫 번째죠. 봐보세요. 질문을 했어요. 다를 바탕으로 가를 평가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첫 번째 문장이 뭐가 나와야 돼요? 다를 통해서 가를 보면 이렇게 되죠. 예, 다를 통해 첫 문장이에요, 선생님. 통해. 어, 가의 견해는 어, 비판받을 수 있다. 문제점이 있다. 이렇게 썼어요. 그럼 그 다음 문장 뭐가 나와야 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가 필요하죠? 다를 통해서 가의 견해는 비판, 문제점이 있다고 지적한 거죠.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여러분들의 주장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럼 이 주장 다음 문장 뭘 써야 돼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주장을 먼저 하고 질문 보고 대답했어요. 그럼 그 다음 문장 뭘 써야 돼요? 무슨 기준이지? 읽는 사람 기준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돼야 돼? 다를 통해 가를 보니까 이런 문제, 문제점이 있대. 그러면 그 다음 문장 뭐야? 다가 뭔데? What? 이런 거죠.
맞지? 그러니까 아, 다는 이렇게 어, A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 문장을 뭘 쓰죠? 세 번째? 가의 견해죠. 어, 그래서 하지만 이런 거죠. 하지만 어, 가는 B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결국 선생님이 지금 뭘 쓰는 거야? 이게 주장 문장이라면 이게 문장이 뭐야? 이런 걸 주장 설명이라고 하고요. 이 문장도 주장 설명이 되는 거죠. 주장 문장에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 근데 뭘 안 썼어 지금? 비판, 문제점을 지적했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네 번째 문장에는 아, 하지만 B라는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점에 대해서 why, 근거라는 질문. 왜 얘가 이런 문제점이 있어? 라고 얘기해요. 그럼 어떻게 쓰는 거야? 아, 만약 어, 가의 주장대로 하면요. A하고 B하고 C하고 D에서 우리가 모두 망해요. 뭐 하는 거지 지금 선생님이? 근거 쓰고 있는 거죠. 이해되겠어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뭐야? 내가 쓰는 글이 이 문장 하나하나가 어떤 영, 뭐지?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 문장 다음에 무슨 역할을 하는 문장을 써야 되는 것인지가 중요해요. 그걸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이에요. 다 왔어요, 여러분. 아, 경희대 인문 가기 힘들다, 그죠? 네. 자, 네 번째가 마지막이 뭐야? 근거 설명이 필요해요. 근거 설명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엄마가 사과하고 배가 있어. 너 뭐 먹을래? 물어본 거예요. 그럼 내 주장은 뭐예요? 엄마 난 사과 먹을래? 내 주장이에요. 맞죠? 그 근거는 어, 사과가 아침에 사과가 몸에 좋대. 근거죠. 됐어? 내 근거를 쓴 거야. 끝났니? 그쵸? 끝났어요. 근거 썼잖아. 주장 난 사과 먹을래? 근거가 뭐야? 아, 사과가 아침에 좋다. 이게 근거죠. 주장 근거 끝난 거야. 끝난 거니? 안 끝났어요. 뭘 더 쓸 수 있는 거야? 배가 나쁜 이유도 쓸 수 있죠. 알겠어? 아침에 배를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이런 걸 비판적 근거라 그래요. 그것 또한 비, 뭐죠? 근거 설명에 해당되는 거죠. 엄마, 잘 봐. 지금 분량이 뭐야? 난 사과 먹을래 주장. 그 다음에 어, 나 아침에 사과가 좋대. 근거. 두 문장으로 끝나는데 아니죠. 그러니까 분량이 안 나오는 거야. 분량 어떻게 만드는 거야? 엄마 난 사과 먹을래. 아침에 사과가 좋으니까. 근데 배는 아침에 깎으려면 칼을 써야 돼. 칼을 쓰면 손을 다칠 수도 있지. 손을 다치면 이건 과일 먹어서 건강해지고 아침에 빨리 뭐 학교를 가려고 하는데 칼을 쓰다가 손을 다치거나 배 국물이 손에 묻어서 찐덕찐덕해지면 손을 씻어야 돼서 결국은 뭐야 하는 거야? 아, 효, 뭐지? 학교를 빨리 가려고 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어. 오오오, 길어지죠, 길어지죠. 네, 이런 걸 비판적 근거 또는 근거 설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이거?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천백 자 쓰기가 이루어지고요. 천백 자를 쓰면서 뭐? 반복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그걸 선생님과 함께 배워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선생님은 이제 분석력이 매우 뛰어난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인문계열에서는 중요한 게 표현력과 분석력과 논리적 설득력이에요. 그 설득력은 언제나 근거에 나오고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분량은 결국 근거를 적게 쓴 거예요. 알겠죠? 그걸 선생님이랑 같이 맞춰나갈 것이고요. 경희대 문제를 선생님과 함께 풀이할 텐데 선생님이 풀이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해설로 보시면 안 돼요. 아, 선생님이 저 내용이 맞는 거구나. 내 내용은 이렇게 비교. 그건 해설지로 보시면 되거나 경희대 입학처 가보세요. 네, 거기에 다 정리돼 있죠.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선생님이 어떻게 풀고 어떻게 써나가는지, 그래서 글이 어떻게 완결되는지까지를 여러분들이 배우는 거예요. 결국 나한테서 여러분들은 방법을 배워가야 돼. 알겠죠? 방법을 배워가야 돼. 시는 어떻게 활용해서 어떻게 써야 근거 설명까지 이루어져서 엄청나게 많은 분량으로 설득력을 높일 수 있을까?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서 가져가라는 거죠. 결국 복습을 빨리 하세요. 풀이를 하고 선생님 강의를 보고 다시 복습을 해주셔야 돼요. 알았어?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선생님 강의를 그대로 잘 활용해서 좋은 답안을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본 강의에서 선생님이 어떻게 풀이하는지 그리고 무슨 내용이 전달되었으면 좋겠는지 한번 잘 보시고 복습 잘 해주시길 바래요. 본 강의에서 볼게요. 안녕!